자, 일단 오늘 여기는 대구 율하동입니다. 우리 그 난닝구 형님하고 우리 엄삼용 씨하고 같이 지금 어, 참치집에서 맛있는 참치 얻어먹고 인형 뽑기 한번 갈 건데 이건 산발이 우리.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이거 형님?
산발에 할 수 있겠나?
해봐야죠 형님. 또 주작도 뽑는 방송 우기성 아닙니까 우리 여러분들. 사장님 돈 드세요. 자, 횟수 십이 회. 어? 이게 뭐야 이거 일 회 천 원이에요? 와, 이게 뭡니까?
인형이 안 커서 그런가?
아니 보통 이거 오, 오백, 아니 일 회 오백 원. 와, 가만있어 보자. 일단은 도라에몽이를 먼저 얘를 좀 먼저 땡겨서, 아, 잘 잡았다.
정말 존나 귀엽네.
기가 막혔다.
야, 됐다. 어, 됐다. 우기야. 어, 야!
와, 와,
갑니까?
야!
와, 아, 아깝다.
우와, 씨발, 야.
일단 탑은 쌓여줬고 여러분들.
와. 와, 씨발.
자, 요번에 미니언즈 한번 잡아볼게요. 얘가, 얘가 힘을 줘야 되는데, 아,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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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 아, 일단 여기 탑은 쌓였는데 요 위로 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 가만있어 보자. 도라에몽 저 뒤에 거 뭐지? 아, 쪼파. 쪼파 이리 와봐. 자, 쟤는 쪼파는 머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 일단은 좀 얘 돌리고요. 그렇죠. 돌리고 이 상태로 어, 아, 저렇게까지만.
나는 일단 무조건 걸리겠다.
근데 형님 얘가 여기서 이제 못 들고 나와서 요 위로 쌓아야 되거든요, 형님.
이난다.
가만있어 보자. 우리 까까오톡 인형 한번 갈까요?
정말 뽀로로.
됐다. 아, 잡, 잡아주나요? 들어가나요? 아, 이게, 이 머리떼기 이거.
이것도 뭐는 네? 못하겠다.
네, 저도.
아, 우리 칸말님께서 한 마리 선물로 삼천삼백칠십사 번째 팬가입 고맙습니다. 그냥 얘만, 아, 얘가 지금 탑인데 얘만 지금 계속 한번 노, 노려볼까요?
이거 되겠는데. 맞지?
네, 형님.
그, 그 조금씩만, 좀, 조금, 조금씩만 끌면 안 되나? 조금, 조금씩만.
잡았다.
어, 됐다!
와,
야, 우기야, 봐라, 봐라!
아, 이거 아닙니까?
와,
여러분들, 이거 아닙니까? 야, 이래 남았는데요.
올라온다.
그냥 들어 뽑는 거지. 밀어내기 아닙니까? 밀어내기.
도라에몽! 소리도 나네? 우리 지민이, 지민아. 어, 깨끗하게 틀어가지고. 야, 인형 같은 거는 어떻게 애기들이 빨아야 되나?
좋아하죠.
와, 잘 잡았다.
와!
어, 야, 니 왜 잘하노?
와,
이제 여기서 나, 나요, 형님.
코파.
이, 이게, 와, 오천 원에 여러분들.
코파. 너 존나 잘했는 기다.
야,
와, 대박이다.
이거 정품입니까, 형님?
아이, 그런 거 상관없다.
와, 정품이다, 여러분들. 비싼, 비싼 게 있었네. 정품 맞네, 이거.
아, 정품이야?
예, 정품 맞네, 형님.
어.
야, 녹화는 여기까지.
와, 대박.
뿅.
아.
자, 일단 여러분들 녹화 들어가고요.
네네네.
그럼 안 된대.
네.
우리 난닝구 형님께서 이건 골박이 아니고 여러분들 이거 형님 대용량 필요하시잖아요, 형님. 대용량 가시죠, 형님?
아니, 근데 대용량이 가짜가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어차피 다 가품인데 그냥 쓰다가 안 되면 버리는 거라서 형님.
어? 딴 거 없나, 우리야?
다른 거 형님 필요한 걸 하셔야지. 파워 뱅크. 저기 키티 밑에 원피스.
니가 딱 보면 알 거 아니야.
형님, 그, 애기 상품이면 키티 하나 뽑는 게 안 낫겠습니까?
다 고만고만 합니다, 형님. 일단 형님한테 필요하신 거.
야, 원피스 보조 배터리.
아.
예.
아, 이건 별로고.
저 저희 집에 많아요, 형님. 저건 그냥 갖다 드릴게요.
어.
이거 대용량 한번 가시죠, 형님.
그러자.
예. 우리 난닝구 형님께서 대용량
아, 뽑기를.
내가 좀 잘해.
뽑기
오!
갑니다. 바로 쓰네요.
내가 잘해. 술 먹어도 방금이. 그렇지. 정확하게 일단 조금 밀어주고. 아, 괜찮아, 괜찮아.
이야, 이야, 이제.
요거만 때리면 돼. 저 중간에 거. 저거 때려가지고 공중 떴잖아. 끝난 거야, 이거는.
확실합니까, 형님?
어, 끝난 거야.
예, 지금 세트가 좀 안 맞는데, 형님?
어, 안 맞아도 괜찮아.
아.
쭉!
이야, 까비 아깝다.
자, 일단 이거 돌려놓고, 자, 열 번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만 원에 뽑아보겠습니다.
아.
만 원에 뽑으면 일단 이득이잖아.
게이드.
그지, 삼룡아? 만 원에 뽑으면 일단 이득이잖아.
네. 맞죠, 이득이죠.
좀 밀면 된다.
간다.
갑니까?
지금이야!
와,
그렇지!
갑니?
와, 아이.
아, 씨발, 붙여놨나, 이거.
아, 위쪽을 쳐주세요, 형님. 위쪽 한번 쳐보세요, 형님. 위쪽.
붙여놨네, 위에 때려. 야, 각도 죽인다.
됐다, 됐다.
어? 여기야.
제대로 맞습니까, 형님?
각도 죽, 아!
아!
아, 조금만 밑에였으면은 좀.
유리!
아.
간다, 간다, 간다.
아, 괜찮아, 괜찮아. 엿때려도 좀 밀릴 것 같아. 쭉! 그렇지, 어, 밀린다,
가나요?
와, 와, 오, 뽀, 아이고, 뭐냐, 이거.
밀린다. 위에만 때리면 되네.
예.
위에 때려도 되고, 옆에 때려도 되네.
<laughs>
여기 때려도 되네, 여기, 우기야.
간다.
아야! 아!
아, 유리.
아,
유리.
우기가 실력이, 실력이 엄청 많이 늘었어.
갑니까?
어!
오,
가나요? 아.
야, 이거 많이 밀어놨는데.
와, 이건 뭐, 뭐, 운명이 장난이네.
예. 아직 오해 남았습니다, 형님.
야, 이거는 무조건 위에 때려야 된다, 우기야.
예, 형님.
각도 맞다, 각도 맞고, 각도 맞고요.
와, 아,
아, 씨발.
살짝 순간에 형님 이거 딱 놔둬, 아, 위에 약간 떠섰습니까, 형님? 약간 순간이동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순간이동까지는 아닌데. 약간 떠네.
아니, 형님? 그쵸, 형님?
아야! 어,
아,
어, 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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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갔다! 우와, 잘 들어갔는데.
네가 한 번만 제대로 밀면 끝나겠다. 야, 어.
유리 탔는데, 여러분들.
일단 요 중간에 밀어볼게. 요거, 요 새끼 요거 밀어볼게. 아, 방향 틀리다.
와.
요 한 번만 밀게. 형이 최대한 뒤로 밀어놓을게.
예, 형님.
간다, 이거는 뽑는다. 형님.
야, 최대한 밀어놓.
갑니까?
간다, 간다, 이거는.
어, 됐다.
아, 와!
가나요?
어.
아, 돌았고요.
아, 아쉽다.
위에 한번 밀면 끝나겠는데, 위에 할게.
자, 마지막 일 회인데요.
아!
아, 얘가 순간이동 있네. 여러분들 얘가 순간이동 있어요.
제 이제 우기 형이 딱 뽑으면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우리 닝구 형님 그래도 많이 밀어놓으셨는데, 자, 한번 가볼게요.
내가 많이 밀어놨는데.
자, 일단 일만 원 투척해갖고, 얘가 형님, 얘가 순간이동 있어갖고, 자, 일단 센터는 슬라이딩은 없는 것 같고 순간이동만 있거든요.
뽑기는 그냥 바로 뽑기 싶은데?
일단은 얘가 센터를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일단 센터를 좀 맞춰주고요. 자, 일단 센터를 좀 맞춰주고 나서 할게요, 형님, 여러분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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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야, 이야, 아.
일단 센터를 맞춰주고 이제 위에, 여러분들, 요 위에 한번 쳐볼게요. 얘가 근데 얘가 순간이동 있어갖고 지금. 자, 센터.
나는 근데 저게 일단 뽑는다.
자, 일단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갑니까? 여기 긁었습니다. 가나요? 아, 파킹 빠졌는데, 여러분들.
아, 야, 밑에 밀어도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위에나 밑에나 아무데나 걸려도 끝나네.
예, 맞죠. 뭐, 무조건.
완전히 한 방에 끝나는 각인데.
야, 여기 틀려.
과연,
자, 일단 오른쪽이요. 저 밑에. 아, 근데 얘가 순간이동이라 밑에는 모르게 한번 밀어볼게요, 여러분들. 갑니까? 아, 유, 유리. 가만있어 보자. 저 위에를 치는 게 낫긴 할 것 같은데, 본체. 가만있어 보자. 본체는 빠, 많이 빠져서 안 되네. 예, 와, 제대로 긁었는데.
위에가 맞아.
갑니까?
웬만하면 잘 맞,
아, 유리.
아.
얘가 여러분들 한, 한, 한 이만큼 떠요, 지금. 아, 아, 밑에를, 밑에를 못 긁어요, 지금. 자, 위 한 번만 쳐 밀어주면 되는데.
간다, 간다.
긁었다.
오, 됐다.
갑니까? 슛! 와, 이거 아닙니까?
아, 예.
야, 대박. 와.
와, 겁나 힘들어. 일단 대용량, 얼마짜리입니까?
와.
와, 술 먹었더니 지금.
와, 대박.
이만, 이거, 야, 저도 이거,
이만 원.
자, 일단은.
이거.
그냥, 그냥 뒤집어서 버리면.
여기, 그, 요, 요, 이쪽으로 뜯으시면 돼요, 형님.
아.
와, 대박.
그래서 다른 거, 다른 거가.
와.
근데 이만 동안 안 된다. 형이 뽑았는데.
맞죠.
자, 뽑기 쉬운 거 해. 뽑기 쉬운 거, 어, 저.
와, 한 번에, 와.
<laughs>
일단 지금 여러분들 아직 지금 구 회 남, 구 회가 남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뽑기 일 등인데.
원피스 보조 빠따루. 갑니다. 가나요?
이런 게 뽑기가 더 어려워서 이런 게 뽑기가 더
갑니까? 정확하게 파킹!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 회 만에.
티비에서.
삼십 씨 빼줘요.
예, 예.
단 이 회 만에.
와.
그럼 삼 명씩 하나 가져가요.
아, 아, 괜찮습니다.
어, 니 해라, 니 해라.
아, 아, 그거 하나 가져가요.
아, 저 이, 이런 거 필요가 없습니다.
니 해라. 해라.
이게 우기성 아닙니까?
요거만 있으면 된다. 해라, 해라.
자, 일단은 이번엔 또 다른 빠따루.
이거는. 해라.
아, 저도 필요가 떨어졌는 것 같은데 안에 뭐 내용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그건 필요 없지.
다른 빠따루. 와, 순간이동인데 여러분들 진짜 너 우기성 잘하고 있다.
제시해도 돼요, 그러면?
예, 충분히 많은데.
자, 요것도 여러분들 파킹 있는 쪽 정확하게 한번 밀어볼게요.
남는 게.
센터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센터를 맞추고. 여기 아, 좀 많이 갔나요? 자, 위에 갑니까?
선택하면은 쓰잘데기가 없어요.
들어갔다.
와.
갑니까? 자, 슛!
뭐 졸라 잘하네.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또 이 회 만에.
나는, 나는 뽑기 전문이야.
우리, 우리 삼십 초.
뭐 뽑았는데?
네, 키티 보조 배터리.
야, 씨발, 배터리 뭐 이천 원씩 하나에 뽑아.
진짜 순간이동 이만큼 뜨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와이프.
아, 선생님 뽑기 전문가예요?
예. 방송하고 있잖아요. 어떤 방송.
와.
또 키티 보조 파워 뱅크, 여러분들.
와.
자, 아직 육 회 남았는데요.
야, 너 지금 뜯어봐라. 씨발, 안 뜯긴다.
육 회 남았는데요. 예?
블루투스 안 뽑아보세요, 블루투스.
야는, 야는, 야는 원래
자, 일단 쭉 원샷. 아!
돈 남 넣어주이소 뽑아줄 테니까.
여기 뭐, 여러분들 얘는 모서리만 쳐도 나올 것 같은데.
배터리 안 넣어주면 뽑아주지.
모서리만 쳐도 나오는 거 아닙니까?
블루투스 뭐,
또 이 회 만에 여러분들 유튜브 갑니까?
다 뽑아주지.
자, 밑에 쪽으로 갑니까?
여기야,
슛! 그렇지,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대리분 한 명 계시다. 만 원 넣어주시는데?
아유, 아니, 아니. 이거 아닙니까?
블루투스 하고 싶다는데?
만 원이 이렇게 오천 원이 있다.
또 이 회 만에 키티. 자, 아직 사 회 남았거든요.
그 배터리가.
얘는 뭡니까?
배터리 아니지?
이거는 보조.
아, 또 뭐를 가봐야 되지? 십일 초.
근데 몰랐네. 자스럽게. 야는 원래 그런 부분인데.
갑니까? 자, 쭉 밀어주고요. 또 이제 여기도, 또 여기 파킹 있는데 얘를 정확하게 밀어주면 또 원샷 나오겠죠. 자, 센터. 센터를 맞춰주, 아, 좀 많이 갔나요? 자, 한번 긁어볼게요.
동네마다 오십 개 다 풀었더니.
갑니까?
예.
아, 낮았다. 맞았어요. 지금 약간, 지금 센터는 맞았고, 요 유리만 긁으면 또 한 번 나올 것 같아요. 갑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 일 회 남았는데요.
형님, 이거 뽑아줘.
유리. 긁었다.
하지 마라, 놔둬라.
갑니까? 자, 슛!
아이,
와! 이거 여러분들 돌았는데요. 얘는, 얘를 치면서 한번 일 회 남았는데, 이제 일 회 남았거든요? 뒤치기. 뒤치기 아닙니까? 여기서 뒤치기가 아닙니까, 여러분들? 갑니까?
야, 말을 몇 개 뽑노?
자, 슛! 와!
됐다, 오기야, 그만해라.
아니, 형님, 요, 요거는 뽑아내죠. 완전 끝에 걸렸는데, 형님. 모르겠습니다, 형님. 와, 저거 완전 끝에 걸렸거든요, 여러분들.
그만해, 너기.
자, 마지막. 저거까지 뽑아내야죠. 어, 옆에. 얘는 이, 이 옆쪽을 칠게요. 옆쪽을 쳐서 센터를 여기. 아, 좀 들어갔는데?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재밌네, 조심해.
아, 유리, 아이, 정신 나간 놈아. 다시 천 원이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약간 오게 튀네요. 약간 우측으로 좀 더 가야 돼. 여기. 아이, 또 들어갔네. 아, 술 먹었습니까, 우기님? 여기서 유리. 아, 어, 긁었다. 들어갔다. 마무리! 이거 아닙니까?
와, 이거지, 여러분들.
역시, 우기, 우기.
와.
어, 이건, 오.
블루투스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예? 아, 제가 지금 술 먹어갖고.
한번 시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이. 일단 우리 여러분들 싹쓸이 각입니다.
어.
녹화는 여기까지. 뿅.
형님, 사, 뽑아달라는데요?
엄마 대단하다. 와, 씨.